마라나타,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같이 한번 해보죠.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한다. 제가 이제 매번 외치던 구호인데요. 오늘 방송 내용은 이 여행자는 요구하고 순례자는 감사할 수 있게 되는 비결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게 될 것 같아요. 오늘 제목을 하나님 때문에 나를 사랑하는 단계까지 가봅시다. 그런 거거든요. 가봅시다 뺐어요. 주일날 마지막에 잠깐 소개시켜드렸는데 그걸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이제 책 내용들을 자세히 한번 안내해 드리려고 그래요. 무엇을 더 사랑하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준비하다가 이제 정말 하나님을 더 사랑한다는 게 뭘까? 마지막까지 제가 이제 확실히 잡히는 게 없어서 계속 기도하면서 주님에게 은혜를 구했는데 주일날 새벽에 책을 다시 한번 보면서 만난 내용이에요. 거기 보면 이제 길 잃음 길 찾음이라는 책인데 우상 숭배관에서 이제 이거는 외국 사람이 아니라 우리 유재혁이라는 분이 잘 정리해놔서 쉽게 이해할 수 있으니까 한번 구입해서 봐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맨 뒷부분에 사랑의 네 가지 단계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나와요. 거기 보면 십이 세기에 영적 지도자 버나드가 남긴 글 중에 하나님 사랑에 관하여 라고 하면서 인간의 사랑을 네 가지 단계로 소개하는데 그 네 가지 단계는 우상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으로의 전이를 설명하는데 아주 용이하다는 거죠. 그래서 네 가지의 단계를 주일날 그냥 읽어만 드렸잖아요. 일 단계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신을 사랑하는 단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신을 사랑하는 단계. 이 단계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단계. 그리고 삼 단계는 이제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단계. 넷째 단계가 하나님 때문에 나를 사랑하는 단계예요. 근데 이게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단계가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 이렇게 해당되는 경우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자신을 사랑하는 단계는 뭐 거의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은 사람이나 다 해당되는 내용인데, 자신을 위해서 자신이 갈망하는 것들을 사랑하고 추구하는 단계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이 추구하는 우상들이 그들의 삶의 행복과 만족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고 이 우상들을 쫓고 추구하는데 모든 열정을 바친다. 그러니까 뭐 믿는 사람 안 믿는 사람 다 합쳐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가는 단계죠. 근데 이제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었을 때 이 두 번째 단계에 들어가는 거죠. 여전히 자신이 갈망하는 우상들을 쫓는 삶인데 하나님을 사랑하긴 하지만 여전히 자신이 갈망하는 것들을 이루려는 것이 진짜 목적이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의 목적이 자신의 갈망을 채우는 거죠. 하나님을 알아가고 사랑하는 것보다는 자신이 갈망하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하나님의 힘과 도움에 집중한다. 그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하는데 그 근본 동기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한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시험 들고 상처받는 이유가 뭐예요? 내가 그렇게 열심히 신앙생활 했는데 이게 뭐냐 그런 거잖아요. 그게 이 둘째 단계에 있기 때문에 그런 반응이 나오는 거죠. 대부분의 크리스찬들이 이 단계에 서덕이며 빠져나오기를 힘들어한다. 교회 나가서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진짜 목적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이 추구하는 우상들을 이루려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다른 종교에서도 다 하는 거니까 교회는 나오지만 일반 종교인들과 다른 게 없는 거죠. 절에 가서 구하는 것이나 이슬람 사원에 가서 구하는 거에 똑같으면 이 단계밖에 안 되는 거죠. 원하는 갈망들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다면 하나님은 나의 갈망을 이루기 위한 수단일 뿐이다. 하나님이 목적이 돼야 되는데 하나님이 자기의 이익을 위한 수단이 되면 그건 신앙생활이라고 하기 어렵죠. 자, 이제 셋째 단계로 가볼 텐데요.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단계. 우리 성도님 중에서 이런 분들도 있다는 거 알고 있어요. 많지는 않지만 이게 뭐냐면 고난과 시련 속에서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신실한 은혜와 사랑에 대한 체험과 깨달음이 있어서 고난 속에서도 변치 않고 오히려 더 뚜렷해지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이해와 체험을 하게 될 때 우리는 상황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게 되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된다. 이런 좀 전에 고권사님 찬양한 거 있죠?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모든 고통이 사라졌다. 십자가의 은혜, 사랑, 그 신비, 아름다움을 깨달을 때 사실은 이제 그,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는 거죠. 더 이상 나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나 징벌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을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단계이다. 이 단계는 나의 일상이 상황이 잘 되고 못 됨에 관계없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확고하게 믿을 수 있게 된 단계이다. 이 단계만 가도 이제 신앙생활이 행복할 수 있겠죠. 그죠? 예? 정말 하나님 때문에. 어느 분이 그렇게 질문했다고 하더라고. 예수님, 십자가를 지실 때 무엇이 제일 힘이 드셨어요? <laughs> <laughs> 침뱉음을 당하고 뼈 맞은 게 힘들었을까요? 아니면 그 죄의 짐, 모든 인류의 죄의 짐이 힘들었을까요? 아니면 영원하신 하나님과의 사랑에서 끊어진 아픔이 제일 힘드셨을까요? 이제 그런 걸 질문하고 묵상하다 보면 이 십자가가 하나님이, 예수님이 너무 놀랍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것 때문에 찬양하니까 신앙생활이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셋째 단계에 가면 어, 자기 자신에 대한 필요나 갈망을 이루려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 자체가 좋아서 또 이미 베푸신 은혜가 감사해서 하나님을 꾸준하게 섬기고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뭐 흔들릴 염려가 없는 거죠. 이렇게 되면 하나님의 그런 성품 때문에 일하심 때문에 사랑하게 되니까요. 이제 그래서 어때? 내 자신의 갈망을 하나님 앞에 주장하고 내세우기보다는 주님 뜻대로 되는 것이 나한테 최고 좋은 걸 알아서 주님 뜻대로 해주십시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직도 내 기도 제목에 집중하고 그것이 안 이루어지면 하나님이 원망스럽다면 이 단계에 있는 거죠. 삼 단계 가면 이제 거기서 자유스러운 거죠. 이제 문제는 사 단계, 사 단계. 하나님 때문에 나를 사랑하는 단계. 제가 이거를 책에서 보고요, 너무 감동했어요. 예? 하나님 때문에, 그러니까 그동안 알고 있던 거를 정리해 줬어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의 깊이와 의미를 깊이 깨달은 결과 자신을 이기적인 마음으로가 아니라 하나님 마음으로 사랑할 수 있는 단계. 자기를 그렇게 사랑하는 거죠. 사랑할 점들이 별로 없는 자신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하신 하나님 때문에 스스로를 받아들이고 사랑할 수 있는 단계이다. 그러니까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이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것을 믿고 그런 눈으로 자기를 바라보니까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서 뭘 더 채워야 되고 더 많이 가져야 되고 높아질 필요가 없는 거죠. 이 단계에 이르게 되면 주님의 사랑과 그 사랑을 깨달은 기쁨 때문에 자신의 갈망과 욕심을 은혜롭게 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 내, 나를 위한 갈망에서 자유롭게 되는 거예요. 자신을 향한 주님의 사랑이 너무나 확실해져서 자신의 안정과 행복에 관해서는 신경 쓸 필요조차도 느끼지 못한다. 자연스럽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거죠. 더 이상 나를 위해서 뭘 구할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뻐하니까 필요하면 주실 것이고 안 주셔도 괜찮다는 거죠. 아, 너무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사랑할 점들이 별로 없는 자신의 모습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스스로를 받아들이고 사랑할 수 있는 단계이다. 신앙이 성장하지 않는 것 같고 매일 똑같이 화내고 짜증내고 시기 질투하고 경쟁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 자기 자신 만족하지 못하니까 남들보다 더 뛰어나야 되고 자기를 입증해야 되고 뭔가 더 어? 빛나는 모습을 보여야 되니까 막 애를 쓰고 그러지 않아요? 이게 아직은 이 단, 둘째 단계에 있는 것이고 사 단계 가면 이제는 뭐예요? 완전히 자기 자신의 자유가 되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이제는 나를 위한 모든 관심이 끊어지고 내게 주어진 에너지와 시간과 물질 가지고 이웃과 열방을 섬기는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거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섬김이 나의 기쁨이 되려면 뭔가 나를 위한 동기가 아니라 정말 전적으로 타자 중심, 그 사람, 이웃에 대한 중심이 될 때 진짜 행복이 넘쳐나는 거죠. 그러니까 섬기다가 행복하지 않으면 점검해 보셔야 돼요. 행복이 목적이 아니라 당연히 진정한 섬김은 결과가 행복인데 행복하지 않고 힘들다. 그러면 사실은 사랑이 수고했기 때문에 힘들지만 힘들지만 행복이 넘쳐나는 것. 이게 정상이잖아요. 여행자는 요구하지 않, 요구하지만 순례자는 감사한다. 왜요? 이제 더 이상 바랄 게 없으니까. I have no need. 더 이상 요구사항이 없어요. I have no want. 바라는 게 없는 거죠. 왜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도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다. <laughs> 이것이 계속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이 예수님이 세례 받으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했고, 그것을 예수 믿는 순간 우리에게도 하나님 하신다고 우리 믿어지니까 하나님 날 볼 때 내가 사랑해, 내가 너를 기뻐해, 그런 거죠. 이게 구약 버전만 읽고 마칠 거예요. 구약에서는 어떻게 돼 있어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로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를 말미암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구약 스바냐서에서 예언했던 내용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에게 이루어진 거죠. 그렇죠? 근데 이 재미난 게요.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이죠. 내 사랑을 아들이 기뻐하는 자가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똑같이 삼 장 십칠 절. 할렐루야. <laughs> 그죠? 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뭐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삼 장 십육 절에 독생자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고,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에 예언된 내용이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이루어졌다. 할렐루야.
난 이런 걸 깨달으면 행복해요. <laughs> 여러분도 어, 나름대로 자신이 깨닫고 정말 행복을 누리시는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